아, 지금 생체 시합 나와가지고 골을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. 현재 goal distance 이 점 구 킬로미터 남았고요. 전방에 보이는 저 공단의 착륙장입니다. 오늘 몇 등 할란지 모르겠는데 일단 오늘 골은 무난히 가겠네요. 현재 고도 천백이고 침하율은 영 점 육에서 일 점 오 사이로 가고 있습니다. 현재 속도는 이십이 킬로미터, 그라운드 스피드로 이십이 킬로미터. 어, 구름은 좀 많았지만 무난하게 비행했네요. 어, 오늘은 저 왼쪽, 왼쪽을 탔는데 처음에는 구름이 낮았지만 날아다니기 상당히 좋았습니다. 오늘 비행 뭐 무난하게 괜찮았고 경치도 좋고 여기 간월재에 올 때마다 비행이 참 좋습니다. 누구랑도 다 같이 오고 싶고 어, 솔로 비행도 좋고 텐덤.